이천이십오 포브스코리아 와이 서티 에이아이 서밋을 시작하겠습니다.
오늘 이 자리가 대한민국이 글로벌 에이아이 강국으로 도약하는 또 다른 새로운 출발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
우리 정부 그리고 정치권에서 에이아이의 중요성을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고 아, 최전선에서 같이 챙기겠다라는 의지의 표명이 아닌가 싶습니다.
에이아이와 대한민국의 경제, 미래를 이끌고 날 지도자들과 함께 이 자리에서 만나게 돼서 영광입니다.
지에스건설은 에이아이로 산업의 경계를 넘어 여러분과 함께 더 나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.
그런 것들이 이 여러 가지
이러한 예측에는 앞으로도 더 심화가 될
어떤 검사를 수행할 수 있게끔.
자본이나 인력 손상을 잃고 있다라는 것들을 지적.
만들어 놓은 모델을 가져와서 경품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.
젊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에이아이를 가지고 마음껏 뛰어놀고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돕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의 도전과 열정이 더 나은 미래를 열어갈 때 지에스건설도 함께 하겠습니다. Inspire to build, inspire with 에이아이. We are the future!